미니 콘솔 테이블의 모든 것 화장대와 선반으로 변신할 미니 콘솔 테이블 추천. 자연의 품격을 담아낸 세련된 콘솔 테이블을 소개합니다. 혹시 자연과 잘 어우러지는 인테리어를 찾고 계셨나요? 에카드 콘솔 테이블 원목이 그 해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2-1 등급의 친환경 원목으로 제작되어 환경을 배려하면서도 월넛 색상으로 공간에 우아한 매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 콘솔 테이블은 사용자들에게 특히 호평받고 있는데요. 라운딩 처리된 모서리는 안전성을 높였고 블랙 프레임과 고급스러운 원목 질감이 좁은 공간에도 잘 어울린다는 평가입니다. TV 앞에서 노트북용 테이블로도 활용 가능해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카드 콘솔 테이블로 여러분의 공간에 자연스러운 세련미를 더해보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공간의 품격을 높이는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공간 활용에 있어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좁은 공간에서 화장대와 콘솔 테이블을 따로 두기 힘드셨다면 주목해주세요. 바로 채우리 비비엔 2단 선반 콘솔 테이블 화장대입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블랙 디자인으로 실용성을 함께 제공하는데요. 탁월한 공간 활용 덕분에 작은 공간에서도 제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2단 구조의 선반은 수납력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깔끔한 정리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 하나의 테이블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이죠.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튼튼함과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난 데다 혼자서도 손쉽게 조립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재질 또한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죠. 이제 여러분의 공간에 새로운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세련미와 실용성 모두를 만족시키는 제품으로 일상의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집안을 꾸밀 때 고급스러움과 환경을 모두 고려하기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파로마 아덴힐 미니 콘솔 사이드 테이블 앤틱 원형 다리입니다. 이 제품은 앤틱한 디자인에 원형 다리와 세련된 화이트 색상이 조화를 이루어 집안 공간의 품격을 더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2형 등급의 친환경 합성 목재로 제작되어 안전함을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사용자의 건강과 환경까지 생각한 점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손쉽게 자신만의 공간을 꾸밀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적당한 크기와 무게감 덕분에 화분 등을 안정적으로 올려둘 수 있어 공간 활용에 매우 유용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조립 과정도 복잡하지 않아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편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파로마 아덴힐 미니 콘솔 사이드 테이블로 여러분의 집에 품격 있는 분위기를 더해보세요.